네, 안녕하세요. 한국인터넷진흥원 융합보안지원팀의 이상월 책임연구원이라고 합니다. 저는 오늘 IoT 보안 인증 및 IoT 보안 테스트베드 지원 사업에 대해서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IoT 보안 인증을 먼저 설명을 드리려고 하고요. 두 번째는 IoT 보안 테스트베드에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IoT 보안 인증에 대해 현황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IoT 보안 인증은 IoT 기기의 급속한 확산, 보안 위협 금칙에 따른 IoT 제품에 대한 보안성 확보 방안 필요에 따라서 정부에서 지금 어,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목적은 국민의 실생활과 밀접한 IoT 제품에 대한 보안 내재 촉진, 그리고 사이버 보안 위협으로부터의 안전성 확보, 기본적 요건에 대한 기준을 마련하기 위해 시험 인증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산업 발전을 저해하지 않으면서 민간의 자율적 보안 강화를 위해서 인터넷진흥원은 자율인증으로 이천십칠 년 십이월부터 시행 중에 있습니다. 해당하는 대상과 기간은 IoT 제품이 연동 모바일 앱으로 지금 대상을 하고 있고요. 유효 기간은 삼 년을 인증서로 하고 있습니다. 또 다만 이제 일 년에 대해서는 어 연장, 아, 이 년에 대해 연장이 가능합니다. 추진 근거는 현재 정보통신망법상 인터넷진흥원 업무 범위에 근거해서 내부 지침에 따라서 현재 해당하는 인증 제도를 운영 중에 있습니다. IoT 보안 인증 현황은 다음과 같이 그 등급 체계를 나누면 어, 기존 당초에는 라이트, 스탠다드 체계 두 개의 제품, 두 개의 등급이 있었는데요. 어, 다양한 유형 및 인증 수요를 반영해서 세 개 등급, 현재는 Light, Basic, Standard 등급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어, 현재 그 삼 개 등급으로 구분이 되어 있는데 해외에서도 보면 거의 삼 개 등급으로 좀 구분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국내도 뭐 해당하는 등급이 많이 유사하게 지금 운영되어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해당하는 라이트 등급은 제품의 보안성 유지를 위한 최소한의 조치 항목으로 되어 있고 열 개 항목을 평가하며 소요 기간은 일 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대상하는 기기는 IoT 센서, 펌웨어를 탑재한 소형 기기에 적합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베이직 등급 같은 경우에는 해킹 사례 등 사례를 통한 보안 취약점의 악용을 방지할 수 있는 수준에서 일반적인 보안 항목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평가 항목은 스물세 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소요기간은 이, 삼 주 정도 소요되고요. 대상 기기는 wall pad 씨씨티비 같은 소형 오에스를 탑재한 중소형 기기에 적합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가장 많은 항목, 마흔한 개의 평가 항목이 이루어져 있는 스탠다드 항목은 향후 국, 국외 인증과의 상호 인정 가능성을 고려해서 국제적으로 요구되는 수준의 보안 항목이 이루어져 있는데요. 소요기간은 사에서 오 주 정도 소요가 되고요. 스마트 티비는 중대형 스마트 가전 기기에 적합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현재 이 저희가 말씀드렸던 이 마흔한 개의 그 시험 인증 기구는 기준은 국제 표준화 단체 발행 문서 등의 보안 요구사항을 바탕으로 인증, 암호, 데이터 보호, 플랫폼 보호, 물리적 보호 등 다섯 개 영역으로 구분하여 시험 항목을 도출해서 진행 중에 있습니다. 현재 수수료는 초기 인증 수요 창출 및 업계 분화, 부담 완화 등을 고려해서 현재 무료로 시행 중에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현재까지 IoT 보안 인증은 어, 이천십팔 년 네 건, 이천십구 년 스물네 건 등 총 스물여덟 개 인증서를 발행을 했는데요. 등급별로는 라이트 열여덟 건, 베이직 열 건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어, 참고, 뭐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해당하는 장표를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저희가 이제 이 IoT 보안 인증을 받으면 어떤 기업한테 어떤 좀 도움이 될지를 저희도 많이 고민을 했는데요. 현재까지 저희가 기대 효과로는 이 IoT 제품에 대한 자율적 보안 강화를 유도하고 국내 IoT 기업이 해외 시장에 진출할 때 활성화할 수 있는 그런 기업, 그리고 현재 뭐 국민들이 굉장히 IoT 제품에 대해서 이전에 그 해킹 사고가 된 그런 사례들이 있기 때문에 좀 불안감이 있는데, 저희 제품, 아, IoT 보안 인증을 받은 제품을 사용함으로써 이런 국민의 불안감을 해소할 수 있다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혜택으로는 일단 전문 기관으로부터 제품 인증 평가를 받음으로써 신뢰성을 향상받을 수 있고요. 어, 저희가 온라인 홍보, 다나와나 키사 누리집 같은 걸 통해서 온라인 홍보를 제공하고 있고, 오프라인 홍보로는 전시회 부스 홍보 등을 저희가 매년 어, 일정 부분 지원하고 있습니다. 무료로는 다음과 같이 정보보호 컨설팅, 테스트 도구 환경, 인증 수수료가 모두 무료로 제공되고 있고요. 테스트 도구 환경은 국내에서 가장 큰 IoT 보안 테스트베드를 저희가 보유하고 있어서 무료로 그것도 어, 제공하고 있고, 이 도구를 사용하는 데 있어서 컨설팅도 저희가 무료로 어, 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오른쪽에 보시면 이제 그거에 대한 좀 저희가 사진 같은 거를 붙여놨는데요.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맨 밑에 보면 홀로그램 스티커를 제공한다고 되어 있는데, 어, 제품을, 이 제품이 안전한 제품인지를 저희가 저희 키사가, 키, 키사가 제공하는 이 홀로그램 스티커를 통해서 복제를 방지하고 안전한 제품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IoT 보안 인증 절차는 다음과 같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한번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IoT 보안 인증 기준은 마흔한 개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다음 그 장표는 인증, 암호, 데이터 보호에 대한 장표입니다. 다음은 IoT 보안 인증 기준 중 플랫폼 보안, 물리적 보아, 보호에 대한 기준입니다. 어, 한국인터넷진흥원과 과기정통부는 IoT 보안 인증 제도의 활성화를 위해서 노력을 계속 지속적으로 하고 있는데요. 현재 그 인증 확산을 위해서 IoT 제품을 대량으로 도입하는 기관과 업무 협력을 계속 강화하고 있습니다. 어, 이천십팔 년에는 서울시와 이천십구 년에는 케이티, 엘에이치공사, 에스에이치공사와 업무 협약을 맺음으로써 그 기관의 도, IoT 제품이 납품이 될 때 키사를 통해서 IoT 보안 인증 받은 제품을 지금 납품하도록 지금 협력을 지금 맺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런 협력 강화는 확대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시험 환경에 대해서는 계속 지속적으로 확대를 하고 있는데요. 중소 IoT 제조 개발사가 자율적인 시험 점검할 수 있는 테스트베드 점검 도구를 계속 확대 추진 중에 있고요. 이천이십 년 올해는 스마트홈 무선 점검 도구, 가장 이용률이 높은 이런 점검 도구를 칠 종을 또 추가로 구축함으로써 어, 이쪽에서 좀 이용될 수 있는 도구들 계속 환경을 확대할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는 이제 법 제도 개선인데요. 현재 그 정보통신망 연결 기기에 대한 정보부 지침을 좀 마련하고 어, 정보통신망 연결기기에 대한 자율인증 제도 근거를 신설하고자 합니다. 현재까지는 이, 이 저희 IoT 보안 인증 제도가 근거가 좀 없기 때문에 뭔가 기업에서 좀 바라보기에는 이거를 꼭 해야 되는가? 이에 대한 근거 좀 마련이 좀 부족한 사안인데 이거를 그 법을 개정함으로써 이런 것들 좀 해소하고자 이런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하나는 지금 중복 인증에 대한 완안인데요. 현재 티티에이라는 기관에서 공공기관용 아이피 카메라 보안 인증을 지금 운영을 하고 있고, 저 키사에서도 IoT 보안 인증에 대해서 좀 있기 때문에 어떤 기업에서 어떤 중복성 제거에 대해서 좀 얘기가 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그 티티에이라는 기관과 상호 인증 및 보안 인증 부분에 대한 시험 방법을 표준화함으로써 좀 업계 부담을 완화할 수 있도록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아울러 국제 표준화도 현재 추진 중에 있는데요. IoT 보안 시험 인증과 관련해서는 현재 그 국제 표준이 없기 때문에 그 우리의 기준을 국제 표준으로 할 수 있도록 좀 추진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의 역할은 이천십팔 년 팔월부터 아이티유티라는 국제 전기 통신에 관련된 표준화 기구를 통해서 현재 스탠다드 등급이 마흔한 개 기준을 표준화하도록 하려고 합니다. 해당하는 표준화가 이제 나중에 되게 되면은 국내 제품이 해외에 진출할 때 국제 표준화를 선정함으로써 이제 이런 부분들이 좀 수출이 좀 원활히 될 수 있도록 저희가 협력 지원을 할 예정입니다. 어, 그 다음으로는 두 번째 IoT 보안 테스트베드 관련된 부분인데요. 어, 앞에서도 좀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IoT 제품 서비스의 보안 수준을 자체 검증 및 보안할 수 있는 IoT 보안 테스트베드를 구축 운영 중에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에 홈 가전 에너지를, 이천십육 년에 교통 공장을, 이천십칠 년에는 의료 오픈소스를, 이천십팔 년에는 안전 재난 환경을, 그리고 작년에는 이제 건설 분야까지 해서 총 칠 대 분야에 대한 IoT 보안 환경을 총 구축하게 되었는데요. 이 IoT 보안 테스트베드를 통해서 뭐 제품에 대한 보안성 시험, 뭐 컨설팅, 그리고 교육, 인식 제고 등 다양한 활동 등을 좀 제공을 하고 있고, 작년에도 한 이천 명이 넘는 그 사람들이 좀 방문함으로써 한국인터넷진흥원에서도 어, 에서 운영하는 테스트베드 중에서는 인원이 좀 많이 방문하는 그런 곳으로 저희가 알려져 있습니다. 이 부분은 아까 말씀드렸던 그 환경에 대해서 좀 사진으로 보여드렸고요. 이런 이런 환경을 통해서 개발자가 직접 오셔가지고 여기 있는 환경들을 직접 테스트하고 도구들을 이제 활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제가 발표한 부분이고요. 앞으로도 저희 IoT 보안 인증 제도 그리고 IoT 보안 테스트베드는 무료로 어, 이용이 가능하고요. 판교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방문을 하면 저희가 적극적으로 도와드리고 컨설팅 등을 제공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